우쭈쭈, 우쭈쭈, 우리 애기.
자, 얘들아! 얘들아!
유.
누구 나랑 펫 거래할 사람? 누구 나랑 펫 교환할 사람? 응? 세콰스치 펫, 아빠 펫 있는데 펫 교환할 사람? 왜 아무도 없어? 이거 펫 예뻐.
이름이 새, 새, 스콰치?
귀여워. 그래.
아니, 무슨 동물이야?
세스쿼치인데, 얘? 얘는, 어, 아, <laughs> 무슨 말 하는 거야.
어, 자기랑 쌍둥이 아니야?
아니야, 이건 소, 아니야, 이건 솔방울이야, 솔방울. 아니야, 아니야, 괴물이야.
솔방울인데, 야, 근데 얘 주변에 왜 이렇게 벌레가 막 나를 나는 것 같지?
아, 그러니까.
냄새나다.
아, 그럼 얘는 집어넣어야 되겠다.
솔방울, 솔방울.
알았어, 얘 싫다 이거지?
응, 싫어, 싫어.
자, 얘들아.
개구야.
나랑 펫거리 할 사람.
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우리 오늘 펫거리 하고 놀자. 자, 뚜아랑 나랑 펫거리 하는 거야.
좋아.
다들 구경해줘. 너 먼저 꺼내봐.
이거.
강아지? 강아지가 뭐가 좋아?
해킹 당해가지고 그거 스타트 에그에서 뽑은 거란 말이야.
어. 아, 아, 맞다. 아, 우리 그동안 있었던 거 다 없어졌지.
아, 우리 뚜아. 뚜아 해킹 당하기 전에 많이 모아놨었는데.
맞아.
아, 그리고 새로 만들어서 이제 처음 다시 생긴 그 첫 펫이야?
강아지. 응.
어,
그리고 내가 이만큼 키웠어.
알겠어. 그럼 나는 어떤 걸 꺼내냐면 나 이걸 꺼낼게. 바로 가오리야.
아빠, 그거 내가 준 거야.
진짜? 이거 가오리 지금은 얻지도 못해. 알지?
왜?
그거 없어졌잖아. 수중 에그.
아빠, 알려줄까?
어? 어, 사실 이- 이거 안 할래, 그러면 나 이거 가지고 있을래.
어, 뭐야.
아빠,
다른 거 할래.
뭐야.
아빠 사실 그 펫 안 좋아.
가오리가 얼마나 좋은 줄 아냐고.
어, 아빠, 어!
이렇게 안을, 이렇게 안을 수도 있어.
잠깐만, 아빠랑 나랑 똑같이 키웠네?
어. 그래. 이 가오리가 좋은 점 뭔지 알아? 배고프면 바로 부엌에 가서 회를 떠올 수가 있어. 너네 가오리찜 먹어봤어?
응.
저 좋아함, 저 좋아합니다.
가오리찜 좋아하지? 배고프면 이거 가오리찜에서 먹을 수 있어.
저도요.
횟집 가면 나옵니다.
맞아요.
너무 불쌍하잖아.
아니요. 그, 그래서 교환할 거예요, 말 거예요?
교환할 거야, 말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응.
오케이. 가오리 줄게요. 가오리 줬어요. 저도 강아지 주세요. 오, 빨리 강아지!
알았어.
사기 아니겠지? 빨리 줘! 빨리 주라고! 어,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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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강아지 귀엽네. 어, 고마워. 잘 키울게.
이름 뭘로 지을 거예요?
강아지요? 진순이요. 자, 뚜지랑 뚜맘 해봐요.
어, 뚜지. 뚜지 일로 와.
뜨냄.
뚜지 일로 와. 자, 우리 여기 이 꽃, 꽃길에서 우리는 꽃길에서 교환하자.
아, 그러다 나, 그러다 나가겠어.
아니, 안 나가. 어, 뭐야, 토끼?
이거 내가 새 거야. 새 펫.
아, 진짜.
아니, 펫에도 새거 헌 거가 있어요?
새거.
이거 내가 한 번도 안 키웠어.
어, 어, 나도 한 번도 안 꼈어. 나 아까 전에 좀 깨끗이 나는 교환하려고 샤워를 시키고 왔어.
오, 그건 뭐야?
내 펫은 늑골이야.
늑골? 야, 녹용. 아니, 이쪽으로 좀 와서 하면 안 돼?
그지?
뚱끼
찍기
왜?
뚱끼.
불편해.
어, 미안, 미안, 미안.
왜 넓은 데로, 아니,
아, 미안, 미안.
아니, 아니, 그럼 꽃게를 여기다 중간에다 깔아주시던가요.
넓은 데 놔두고 뭐 하는지, 뭐 하고 있니?
왜 저기다 해놨어?
내가 저는 뚱, 전 뚱끼입니다.
제 펫은 늑골이에요.
뚱끼.
뚱끼?
뚱끼야?
뚱뚱한 토끼입니다.
토끼가 좀 살이 쪘네.
어머, 토끼는 왜 다리가 없어?
다리 있어.
다리 있어.
없잖아.
헉?
헉, 없잖아.
발목이 없는, 발목이 없는 거지.
강아지도 없어.
어, 발만 있어. 뭐야?
엄마, 이거는 뚱토끼고, 다른 토끼는 이렇게 귀여워.
응? 응. 응. 어,
그거 내, 그거 나랑 순이랑, 어, 교환한 거야.
10대 초반이네요?
맞아, 내가 열심히 키웠어.
어, 10대 초반이면 제가 조금 사춘기잖아요. 그죠?
그러네.
아, 저 그냥 갓난. <laughs> 자, 어떻게 교환할 거야?
아,
어, 늑골 괜찮아?
다른 거.
아니야.
아!
싫어.
이것도 뭐 말랑이 거래처럼
싫어, 싫어.
아, 내 거 싫어.
더.
어, 나도 싫어, 그러면. 됐어.
어, 거래.
아, 거래할게.
뭐라고?
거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거래할 거야?
거래할게.
알겠어. 자, 하자. 야, 너도, 넌 왜 안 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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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뚜지야, 튀어! 튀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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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애기한테 참 좋은 거 가르친다. 아, 쟤 나 토끼 안 줬어.
아, 아, 내가 몰랐어. 줄, 줄 거야.
아, 응, 토끼 안녕.
뚜맘, 나랑 거래하자. 내가 보여주지. 내가 거래할 것은 바로바로 기린이야. 응?
길이는 다 있지.
기린은 바로바로 이 전설의 염소야. 아주 아주 귀하다고. 색깔 봐봐. 너무 예쁘지? 응?
어, 나 민트색 좋아하는데.
기린, 기린, 기린. 토끼 좀, 토끼 좀 집어넣어. 무거워 보이는데?
하고 싶지 않은데.
왜? 기린, 좋잖아.
자,
그건 뭐야? 왜 자꾸 안 와? <laughs> 자꾸, 자꾸.
귀엽지? 초코 래브라도야.
초코 레브라도?
이건 어때? 귀엽지?
어, 사막여우네.
아, 어, 봐봐. 아, 좀 확대 좀 해주세요.
네.
어머, 귀여워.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뭐 귀엽긴 하네.
어, 빼꼼 혀 나온 혀도 귀엽고요.
사막여우도 귀엽다. 나도 얘 안아볼까? 자, 안았어. 어때?
눈만 끔뻑, 끔뻑하네.
귀엽지?
어, 귀여워.
그래. 얘, 얘 되게 무겁네.
어떻게? 뭐, 할 거야?
뚜아야, 너 뭐해? <laughs> 가오리 이름을 물간으로 바꿔놓고.
어? 뭐라고?
가오리 이름을 물간으로 바꿔놨어, 물간.
물간이 뭐야?
몰라, 나도. 물에 사는,
물간이.
어?
물간이.
물간이? 물간이가 뭐야?
물에 사, 물에 살아서 물간이래요.
저기 있잖아, 뚜빠.
네.
미안하지만
아, 다른 거죠?
제가 키린이 있어요.
아, 그래? 알겠어. 다른 거 줄게.
키린 안녕.
와, 이거 아무나 안 주는데.
이게 뭐야?
Seahorse. 바다에 사는 말, 해마죠, 해마. 이거 나도 하나밖에 없다고. 어? 이거 이제 구하지도 못해. 어?
왜냐? 바다 에그가 없어졌기 때문에 해마를 구하지도 못해요, 지금 이제 이 사람아.
그렇구나. 어떡해.
어? 이거 이거 한 마리 한 마리 더 줘야 돼요.
아, 이렇게 귀한 거를 교환해도 되겠어? 내가?
네, 그럼요. 한정판인데 못 구하는데 한 마리 더 줘야지.
아빠!
어.
나도 이제 안 나오는 에그를 내가 갖고 있어.
빨리 뚜맘 하나 더, 더 하나 더 얹어가지고 교환할 거야 말 거야. 아, 5초 줄게요. 5, 4, 3, 2, 1, 땡! 끝났습니다.
아, 그러면, 저기요.
네.
지금 내가 안고 있는 우리 레브라도랑 키린을 하나 더 주는 게 어때요?
어, 그래, 좋아.
그래, 알겠어.
알겠어.
교환해.
거래, 거래 승인. 이제 뚜아랑 뚜지랑 교환해봐. 뚜지가 꺼내는 펜 뭐야?
왜? 이거 스노우 퓨마.
스노우 퓨마?
이거 나 두 개, 두 개 있어서 줘도 돼.
줘도 돼? 오, 뚜아 유니콘 꺼냈어, 유니콘. 유니콘. 이건 또 뭐야? 뚜양이. 어, 전설 펫이 두 마리나?
어, 지금 이거 뭔가 지금 자랑하려고 꺼낸 것 같은데?
뚜, 뚜지도 전설 펫 두 마리 있지 않아? 뭐 있지? 피닉스랑?
피닉스랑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우와, 드래곤.
이걸 할까? 내가 이름 귀염이라고 지어놨어.
대단하군.
이걸로 할까? 소아야, 나는 그게 두 마리나 있어. 아, 그래?
어, 그건 뭐야? 나 처음 본다, 야. 고래야?
뿔각고래예요.
뿔각고래?
이거는 지금 못 구하는 거예요.
이거 왜 이거 왜
외뿔고래, 외뿔고래.
아,
외뿔고래.
이건 지금 못 구하는
외뿔고래야?
그건 못 구해요?
거예요.
아, 내가 갖고 싶다.
맞아요, 못 구해요.
그래서 뭐 거래 뭘로 할 거야, 너희 둘이?
나 스노퓨마.
저는
스노우 퓨마로 한대요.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건 뭐죠? 뱀장어?
메인, 메인.
메인이라는 실패.
싫어요. 아, 그래, 아, 그래 좀, 좀 가져요. 아, 싫어요. 그런데. 아, 없어요. 아, 싫어요.
아, 왜, 왜 싸우고 그래요?
그거 없어요.
아, 아, 싸우지,
싫다니까요. 여기 좋은 배 엄청 많잖아요. 아, 그래, 아, 그럼 거래 그냥 하자. 안 할래요.
싸우지 마요.
아, 싫다니까요.
좋아, 그러면 뚜아 대신 내가 들어간다. 짠. 스노우 퓨마? 오케이. 그럼 나는, 와, 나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뭐 어떤 거?
비버.
와!
귀엽지?
하다.
좋아요.
디디디디디. 우리 비버는 정말 한 마리밖에 없는데 너무 귀여워요. 앞니빨 보세요. 아이, 귀엽지? 너무 좋아요?
네.
한 마리 더 주세요.
너 지금 퓨마랑 이거 두 마리 주는 거야, 뚜지?
두 마리 달래.
야, 같은 레어야 주지 마! 너 지금 속은 거야!
아니, 속다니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너 속은 거야!
이 비버 얼마나 귀여운지 아세요? 보세요. 이거 봐. 나 안겨있는 거 봐, 나한테.
그리고 지금 갓나 펫이에요.
야, 너 뚜붕이 안 줘도 돼.
찌찌찌찌 너무 나 귀엽죠? 난 비버예요.
어머.
아!
쭉쭉쭉쭉쭉쭉쭉쭉. 귀엽지?
사기다!
뭘 사기야?
뚜지야, 너 엄마 아니었으면은 뚜붕이 뺏길 뻔했어.
아, 조용하세요!
아니야, 무슨 사기 아니야.
거래 안 해요. 거래 안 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뭐가, 뭐가 사기야.
이건 사기예요. 이건 사기예요. 이건 사기예요.
귀는 얇아가지고.
거래 안 해요.
아,
뚜아가 교환하고 싶은 거, 거래하고 싶은 거 어디 한번 꺼내봐.
이걸로 할게.
뭐야?
와이번.
와이번도 줄 수 있어?
어, 와이번 못 줘요.
와이번 못 줄걸?
와이번?
와이번 울트라 레어라서 못 줘.
이거 어때?
히드라, 와, 극혐.
아, 뭐, 극혐이라니.
아, 극혐 맞잖아요.
귀여운 얼굴이 세 개나 달렸는데.
오케이.
완전 귀엽지.
승리.
자, 너가 봐.
승리요?
승인.
아, 승인. 자.
아니, 와이번은 거래 안 된다니까는.
줘.
히드라도 거래 안 돼, 엄마. 줬어.
어?
어?
줬어.
뭐야, 진짜 돼?
응.
잠깐만, 뚜지한테 줘볼게.
그냥 주는 거, 주는 거잖아.
와이번. 어, 되네?
어?
어, 나 줘. 빨리 다시 줘. 실수로 줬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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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내놔! 아, 줘, 빨리! 에이, 주라고!
싫어, 싫어,
아이! 아! 아! 내, 내, 내놔, 빨리 뚜지!
싫어, 싫어.
빨리 내 와이번 줘.
뚜아야.
응?
레전드만 줄 수 없네.
와이번 잘 받았어?
뭐? 뭐?
설마!
뭐?
뚜맘, 혹시 설마 먹티?
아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엄마!
어, 아니야, 줄 거야, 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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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어, 알았어. 받으세요. 히드라, 히드라, 여기 있네. 우리 히드라, 예쁜 히드라.
저렇게 뜸을 들이면 더 수상한데.
아, 무슨 뭐가 수상하냐?
응?
아!
세스쿼치.
아니, 뚜아가 모으는 것 같아서.
세스까지.
도둑 잡아라!
야! 아, 쫓아오지 마!
도둑 잡아라! 도둑 잡아라! 뚜맘!
야! 이! 예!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디야. 야, 집에 가서 못 가.